다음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구하시오. 자, 먼저 해석을 해야 돼요. Y는 2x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이거를 x자리에 x-1을 집어넣었으니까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얘는 거꾸로 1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얼마만큼, 요 그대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고 아래쪽으로 한 칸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한 칸 일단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뭐 이렇게 한 칸 오른쪽으로 보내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원래 0,1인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되겠고, 얘를 한 칸 내려보내는 거죠. 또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오른쪽으로 한 칸, 한 칸 아래쪽으로 가야 되니까 점근선이요. 일단 이렇게 돼요. 점근선이 이렇게 돼가지고 한 칸 먼저 내리면은 이렇게 되고, 한 칸 내리면 이렇게 되죠. 원래는 여기를 지나겠죠. 여기를 지나는데 여기가 원래 0,1이니까 한 칸 내리면 여기를 지나는데 오른쪽으로 한 칸 더 보내니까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원래는 여기를 지날 거예요. 근데 얘를 오른쪽으로 한 칸 더 당기니까 이렇게 지나겠다. 그래서 정의역은 뭐예요? 실수 전체. 왼쪽도 그려지고 오른쪽도 그려지고. 자, 치역은 어디에 그려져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보다 위쪽에 그려집니다. y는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 점근선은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1. 여기니까 얘가 높이 y는 마이너스 1. 점근선은 근접하는 직선이에요. 만나진 않습니다. 자, 2번. 얘는 y는 이렇게 해줘도 되거든요. 3분의 1의 x 플러스 1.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요런 그래프가 y는 3분의 1이라는 감소함수 그래프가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y는 3x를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서 y는 3의 마이너스 x가 된 거고, 이게 뭐예요? y축 대칭이라고 그랬죠? 이게 y축 대칭. y축 대칭. 그릭하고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서 뒤에다가 1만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먼저 이걸 그려보자. 이거. 얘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 근데 이게 y축 대칭이래. 얘가 이제 x자리에다 마이너스 x니까 y축 요거로 접어. Y축으로 이렇게 접으란 말이야.
y축으로 접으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감소함수처럼 그려지잖아. 맞잖아요. 얘 감소함수잖아요. 3분의 1x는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Y는 3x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한 칸 올려. 한 칸 위로 올려요. 얘를 한 칸 위로 올리다. 한 칸 위로 올리면 여기다가 1이 되고 이런 식의 그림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냥 뭐 여기서 해석해도 되고요. 3분의 1x 감소함수가 이렇게 되는 감소함수가 한 칸 위로 올라가겠다. 아니면 여기에서 x자리에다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니까 y축 대칭이 된 거죠. 이걸 y축 요거로 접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감소함수처럼 됐죠? 얘를 y축 일만큼. 자, 그래서 이걸 해석해 주니까 정의역은 뭐가 돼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그 다음에 치역은 y는 1보다 더 큰 쪽이죠. 여기가 1이죠. 한 칸 위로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점근선은 뭐가 된다? Y는 1이 되겠다. 점근선은 y는 1.